우린 달라. 다운아, 생일 축하해. 고마워. 근데 나 아름이거든? 아름아, 생일 축하해. 고마워. 근데 나 다운이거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쌍둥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난 아름인데. 난 다운인데.
전 우리 쌍둥이들 선물이다.
아빠, 우린 둘인데 왜 자전거는 왜 하나예요?
너희는 쌍둥이니까.
다운아, 미안. 언니 먼저 탈게. 헤헤. 야, 어. 도대체 언니는 어디 간 거야? 그네야 타야겠다. 에이, 너 때려. 아까 계속 탔잖아. 왜 밀어? 나 오늘 처음 탄단 말이야. 야, 다운아, 무슨 일이야? 어이, 똑같다. 뭐라고? 우린 달라. 발 크기도 달라. 좋아하는 것도 다르고, 우린 키도 다르고. 아직도 모르겠니? 잘 봐도 난 아름이고 난 다운이야. 다운아, 연필 좀 빌려줄래? <laughs>
밥 먹어. 밥 먹어. 다운이가 이제 미국으로 가니까 매운 게 땡길 거야. 그래서 고추장 비빔밥과 감자탕을 끓인 거예요.
고추장 비빔밥을 먹어요. 아이고, 진짜 배고파.
자, 계란도 먹어요.
밥 해줄게.
밥 해주자고?
고추장 비빔밥으로 부탁해요. 네? 고추장 비빔밥이요?
아, 너무 위생관리 철저하지 못한 거 아니야? 지민아? <laughs> 머리 긁으면서 밥하는 거 너무 좀 그렇지 않아?
너 공항에 몇 시에 출발할 거야?
한 3시 40분?
형 가기 전에 한국에서만 먹을 수 있는 걸 먹어보자.
뭐 <clears throat> 돼지국밥?
국밥 먹을래?
안 땡겨.
냉면.
냉면 샀어 어제.
어저께 장 한 바가지 봤어.
지민아, 다 씻었어?
응. 거기 다 넣은 거야. 이거가 한국 음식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오뎅.
응. 오뎅 쉬지 않아?
쉬면 말고.
오뎅 쉬지. 냉장 보관해야 되는데.
근데 카고가 춥잖아.
그래도 쉬지.
지민아, 이모 오늘 미국 가는데 좋아?
내도 자꾸 따라간대.
같이 갈 거야? 이모 미국 갈 때?
이모 오늘 간다.
가거나 말거나 때리고.
태민이 앉아서 간다.
진짜.
비행기에서 먹지 말아야겠어.
네?
내가 어제 저 짐 무게를 재려고 내가 먼저 올라가고 짐 들고 올라가서 이렇게 뺐지, 마이너스.
응.
내가 살쪘더라고.
살쪘지.
이 집에 들어와가지고.
왜 내 얼굴을 봐?
2kg. 2kg, 2kg.
어떻게 알아? 뭐야? 잠깐, 나 불안해. 여권을 확인해야겠어. 여권이요?
그건 있어?
이러지 마세요.
있다고 빨리 얘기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그 노란색 거기 그 가방, EBS 가방.
있어, 있어. 어, 있어, 있어, 있어.
와, 나 진짜.
페이퍼 타월 여기 있네.
애기 물티슈 있는데. 여기. 이모는 뭐해, 근데? 얘가 물어. 이모 이제 미국 가야지. 미국 가려고 이거 짐 실으려고.
한파 티나 있을 때 잘해.
있을 때 잘해.
후회하지 말고.
후회하지 말고. 아빠 안녕.
아, 또 가려고 뭐.
그러니까 있을 때 잘하지.
가.
놀러와.
슬픈가 봐, 얘도.
어디야?
A01 C18.
A01?
진짜 무슨 공항이 아니라 컨벤션 센터 같아. 아무것도, 아무도 없어.
그게 아무도 없어.
뭐 행사 안 하는 컨벤션 센터 같아.
저 공항이 텅 비었어.
진짜 늦을 염려는 안 해도 되겠다. 그지? 줄이 없어.
왜?
이거 하고 싶어? 이거 몇 번 하는 거야, 이걸 도대체?
쓱쓱 비벼요.
이모 좋아.
이모 좋아?
엄마 가보자.
응?
어, 가보.
같이 가?
이모 온다.
이모 온다, 채민아.
끝난겨?
아니, 짐 검사 있을 수 있다고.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만지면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게 뭐야?
아빠 카메라 케이스.
아빠 케미. 키스 아직 생겨요?
빨리 이제 엄마한테 전화하고 가. 카톡?
카톡 엄마랑 친구 아니야?
야, 아롬이 다운이 이 노래 들려줘라 이랬어.
아니, 왜 다 두 명 다 저렇게 감성적이 되었어?
감성적인 게 아니고 지 딸이 이제 가는데 안 슬퍼하는 부모가 어딨냐고.
안녕. 근데 들어왔네? 어, 이제 갈 거야, 언니.
이모 빠빠이 했어? 이제 이모 빠빠이 할 거야?
아? 어. 근데 뭘 잘 살고 자식이야. 여태 카트라 살도 않는데.
미스터 몽키는 울었어.
여자가 되었더라고.
엄마 일하러 갔어. 엄마 다운이랑 또 들어가서 통화해.
아니, 여기 일찍 왔는데 게다가 여기 줄도 안 서니까 더 일찍 갔나. 알았죠. 그래서
미스터 몽키 그래서 어디 갔어? 저기서 울고 있대. <laughs> 웃는 거 봐. 야, 우리 간다.
아, 가.
어.
이모는 아직도
이모 여기 안에 미국 간대.
이거 미국 간 거 도와줄 거야.
도와줄 거야? 빨리 가, 형부랑 언니는.
아이, 들어가는 것까지 보고.
이모 이제 가는 거야. 비행기 타고 멀리 가는 거야.
할머니도 비행기 탔어요.
오늘은 못 타. 이제 다운이가 미국에서 사네. 내가 맨날 미국에 유학했을 때 FaceTime 했었는데.
근데 언니랑 나랑 FaceTime 어떻게 했어? 우리 저기도 없는데?
그거 있었잖아.
아이팟, 아이팟.
아이팟, 아이팟. 이모 가서 잘해. 그래.
아, 안녕. 잘 가, 다운아.
잘 가, 다운아.
안녕. 이모 안았어. 이모 안았어. 잘 가. 바이.
잘 가, 다운아.
정다운!
가자, 집에.
가자, 채민아.
울지 마.
이모 또 언제 봐?
이따가 봐.
이따가 없다고.
난 집에 있으면 이모가 또 올 거야.
엄마 안녕. 엄마, 우리도 있을 때 잘하자, 서로.